아, 여기 관광경찰인가? 복 많이 받. 새해 복 많이 받. 여기 몇 명이 근무해요?
여기 저희는 37명이 있습니다. 순찰대 대원이.
37명?
그래서 한 센터, 이런 개방형 센터가 우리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는 동대문, 이태원, 홍대, 명동하고 네 군데가 이런 센터가 있습니다.
네 군데.
그래서 하루 이제 오면은 6에서 7명이 순찰도 돌고, 예, 그다음에 불편 사항들, 외국인들 불편 사항들 이렇게 접수 처리하고, 그다음에 외국인 관광객 상대로 불법 행위를 단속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순찰 돌고. 처리하고. 예. 그래서 명동은 어때요? 관광객 그때 좀 늘었어요?
좀 많이 잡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좀 나아요?
예, 작년보다 많이 늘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늘었어요? 어디 사람들이 늘었어요?
네. 지금 중국 분들도 관광객도 늘고, 그다음에 동남아 관광객들이 예, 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동남아 관광객들이. 그래.
And he said to us, his only son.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떤 게 제일 많이 팔려요?
겨울은 약간 여기는 외국인 상권이다 보니까 겨울에는 동남아 분들이 오셔서 좀 알록달록하게 색조 화장 제품 많이 구매하세요. 제가 명동에서 10년 정도 있었는데 한 5, 6년, 4년 전만큼은 회복은 아직 예, 아, 예.
원래보다 안 되고.
조금 근데 그래도 체감적으로는 좋아지고 있으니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씀씀이는 동남아 사람들이 커요? 중국 사람들이 커요?
아무래도 중국 분들이 크시죠. 네, <laughs> 크긴 손이 크긴 크시죠. 네.
Shopping at ABC Mart. All the shoes of the world. The ABC Mart. で多様なものを取り揃えております。ヌオーボ、ホーキンス、キッズなどは2階へ、5階へ。ナイキ、アディダス、リーボ有特价商店。
좋네. 하나 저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데라서
네.
한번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보려고 나온 거예요. 좀 늘고 있다고 그러네, 좀.
아, 점원분이 아까 말씀하신 게 좀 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85%쯤 회복됐다고. 제일 잘 나갈 때예요. 85%. 중국 사람들이 좀 빠진 대신에 동남아 사람들이 대신 채워주고 있다고.
신고 못 가기가 만만치 않겠는데요?
좀 먹기가 힘들어.
되게 좋으신데요?
안 벗으면 되지 뭐. 중국 어디에서 오셨어요?
중국 안후이성에 왔습니다.
어디?
안후이성 황산 아세요?
안후이성?
네네. 네.
거기 한번 가봤어요.
네네네.
대표님 가운데로 좀 오시면 어떨까요?
가운데로 오시고, 예, 자, 우리 기념사진 하나 찍을게요. 하트 한번 해주실게요. 예.
사진 찍을 때 카메라 전화
카메라 좀 봐주세요. 카메라 봐주십시오.
여기 옆에도 한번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장사 잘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
잘 팔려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주 코스메틱이라서요. 그래서 동남아나 이렇게 일본 분들이 많으세요.
예.
네. 그래서 근데 중국은 좀 줄어드는 편이긴 한데요.
예.
네. 동남아는 주로 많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선수를 안
상당히 고급화된 겁니다. 기존 브랜드에 비해서. 사모님이 좋아할 것 하나 소개시켜 주세요.
<laughs> 이게 요즘에 좀 물광 예, 좀 수분 쿠션이라고 해서 좀 이제 외국분들이 많이 국내 분들의 이제 피부를 굉장히 열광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이런 네, 그래서 좀 더 이제 가까이 외국분들한테 한국 화장품 소개해 주려고 네, 가까이 이제 메이크업도 해주면서 이렇게 친절하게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거의 1대1로.
1대1로?
네, 1대1로 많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말을 잘 해야 되겠네?
네, 그럼요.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영어 이렇게 필수, 네, 필수입니다.
명동 매장은 중국과 일본,
네.
일본 사람들이 많아요? 중국 사람들이 많아요?
요즘은 일본 분들.
일본 분이 더 많아요?
네, 중국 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예.
거의 별로 없고요. 좀 많이 <laughs> 오게끔 좀.
동남아 사람들은?
네, 동남아가 제일 많고요. 동남아가 제일 많고 그 뒤로 일본. 아, 그리고 사실 예전에는 중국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동남아가 진짜로 많고요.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일본 사람들 오면 얼마치나 사가요? 보통?
객단가가 여기는 좀 높은 편입니다. 객단가가 한 15에서 한 15만 원 정도.
15만 원.
네, 객단가가.
일본 사람들한테도 한국 화장품 인기가 좋아요?
네, 이게 네, 이분들은
제일 처음에는 일본한테 인기가 제일 많다가 중국으로 넘어갔어요.
네. 맞아요. 그분들은 사실은 네, 맞아요.
중국에서 이제 동남아로 넘어갔어요.
그분들은 진짜 알고 싶어해요. 어떻게 하면 피부가 이렇게 예뻐지는지 궁금해하세요. 근데 그걸 다가가면 그분들이 마음을 열더라고요. 네, 진짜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오늘 간담회는 최근 회복세에 있는 인바운드 관광시장의 활성화를 통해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확대하고 아울러 관광을 통한 내수 진작과 서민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은 한국 인바운드 업계를 대표하시는 분들로 인바운드 관광시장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의견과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기탄 없이 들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렇게 뵙게 되면 반갑습니다. 아주 바쁘신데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조금 전에 서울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명동을 잠깐 둘러봤습니다. 예, 신발, 운동화, 구두 파는 데도 둘러보고 화장품 파는 데도 이렇게 둘러봤는데 아주 잘 되던 때에 비해서는 아직 한 85% 정도에 머무르고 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중국 관광객들은 이제 많이 줄었는데 대신 동남아 관광객들이 이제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주고 있고, 중국 사람들도 조금씩은 이제 늘고 있는데 단체 관광이 아직 본격적으로 열리질 않아서 옛날만큼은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주 나쁠 적에는 중국 관광객이 350만 정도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한 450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많을 때는 중국 관광객이 한 830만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서 아직도 이제 한 400만 정도는 더 중국 손님들을 유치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특히 관광업은 다른 제조업에 비해서 고용 창출 효과가 아주 크기 때문에 훨씬 더 양성을 많이 해야 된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에, 지난 가을에 제가 일본에 갈 일이 있어서 잠깐 들려보니까 일본은 벌써 관광객이 거진 3천만에 가깝고 내후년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4천만까지 끌어올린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걸 봤습니다. 우리도 이제 그동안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웠었는데 남북관계가 이렇게 좀 풀어지가기 시작하고 또 북미 관계가 더 풀어지면은 이제 또 훨씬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을 통해서 백두산 관광을 많이 갔었는데 저도 그렇게 한 서너 번 갔었는데 이번에 삼지연 공항으로 해가지고 백두산을 가보니까 천지 모습도 훨씬 더 웅장하고 또 가기도 쉽고 아마 남북관계가 잘 풀어지면은 백두산 관광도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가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를 거쳐서 많이 가는 그런 창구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관광산업에 종사하시느라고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쌓으셨을 텐데 그 경험도 좀 말씀을 해주시고 또 애로사항도 좀 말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관광 우리 특별위원회가 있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상임위에서도 이제 많이 준비를 했는데 중국하고 이제 그 중국 당국하고 시간 조정을 좀 해서 제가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중국에 가서 그 관광 문제를 가지고 좀 같이 협의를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해서 오늘 그 기탄 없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그 관광산업대책특위위원장님을 맡고 계시는 우상호 의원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을 청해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해 들어서 대통령께서도 지금 경제 활성화에 거의 올인하고 계시고요. 연일 경제 행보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민주당도 이에 부응해서 고용을 창출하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산업 분야에 대한 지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현장 방문을 통해서 지금 해결해 보기 위해서 왔고요. 첫 행보로 우리 이해찬 대표님께서 관광 산업부터 우리가 키우자 이렇게 마음을 이제 다잡으시고 첫 행보를 하셨습니다. 아마 이해찬 대표의 첫 행보를 명동에 왔다, 관광 문제를 다룬다, 이것을 의미 있게 받아들여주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내일 또 민생 연석회의에서 제가 보고 드리겠습니다만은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지금 이제 비자제도 개선, 또 사드 문제 등 중국 관광객의 규제를 좀 완화하는 문제, 또 고용 창출형 관광산업을 키우기 위한 투자, 이런 것들이 아마 같이 병행되어야 지금 우리 당이 추구하는 그런 목표가 달성될 것이다 보고요. 오늘 현장 간담회에서 이제 이런 문제들과 관련해서 업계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의견을 지탄 없이 말씀해 주시면 저희 특위와 또 상임위와 또 정책위가 같이 협의해서 또 당정이 협의해서 좋은 방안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어쨌든 관광산업을 활성화해서 고용을 최대로 창출하는 그런 원년으로 만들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해찬 당대표께서 이렇게 관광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니까 우리 국민들께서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 관광가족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서 오늘 귀한 시간을 내주신 이해찬 당대표님이나 우리 안민석 위원장님이나 우리 우상호 특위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관광업계가 사실 뭐 어려운 거는 다 어렵게 마찬가지입니다만 저는 한 가지만 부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희 우리나라가 최저임금이나 이런 거에서 관광업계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도우는 것보다도 우리 관광업계가 좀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관광진흥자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국가에서 저리로 우리 관광업계 어려움을 그래서 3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이렇게 지금 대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우리 업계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좀 도움을 주는 게 이런 원금 상환을 좀 유예해 주는 거, 이게 탕감하는 것이 아니고 한 2, 3년 정도 유예해 주는 이런 게 상당히 우리 관광가족들이나 업계에 도움이 되고 또 관광인들이 상당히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으시더라도 한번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부탁을 드리면, 사실 이게 관광이 발전되고 이러려면은 저희들 관광에 종사하는 사람들만의 힘으로는 부족한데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고, 또 한국방문위원회에서 이번에 1월 17일 날부터 이제 코리아 그랜드 세일이 시작이 됩니다. 이럴 때 보면은 이 참가하는 그 참여가 관계부처가 문화체육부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 관광이라 하면은 여러 가지가 아울러서야 되는데 문화체육부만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고 심지어 관세청까지 좀 관심을 가져서 외국인들이 입국할 때 전부 다 요새 전자비자로 입국 신청서 두드릴 때 이 한국 그랜드 세일 한다는 이런 홍보라도 좀 해주면은 상당히 우리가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도 올해 아마 관광객을 1,800만까지 유치하겠다고 이렇게 공언을 하고 계신데, 이게 이제 이루어지려 하면은 사실 첫 행사니까 좀 당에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